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5월 9일 월요일 오후 4시 30분입니다. 조금 전에 러시아 전승기념일 푸틴 연설이 끝났습니다. 이 라이브로 보고 있었는데 솔직히 제가 뭐라고 하는지는 못 알아들었고요. 러시아어를 못해서요. 근데 일단 금융시장의 반응으로 봐서는 특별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요거는 S&P 일봉이고 요건 나스닥 분봉인데 30분봉인데 보시다시피 그죠? 특별한 변동성 없었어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푸틴이 뭐라고 한마디 세게 했었으면 이게 봉의 길이가 이렇진 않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 이걸 보고 아, 전승기념일 이벤트가 일단 별일 없이 넘어갔구나 라고 일단 받아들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슈 점검 간단하게 했었고요. 이제 아시아장이나 뭐 유럽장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는 당연히 이제 미국 주식시장의 어떤 그죠, 하락 마감 요런 게 영향을 미치고 있겠죠. 그죠? 예. 미국 주식시장이 그 금요일 날, 목요일 날 급락하고 나서 금요일 날까지도 계속 연속적으로 하락을 이어나가고 있다는 점, 이런 점들이 시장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러시아 전승기념일 이슈가 시장에 영향을 미쳤었겠죠. 아시아 장에는요. 근데 아무튼 일단은 전승기념일 이슈는 일단 해결이 됐고, 요건 일단 해소됐다라고 보이고, 요 이슈는요. 물론 이제 그렇다라고 해서 이 전쟁 이슈가 완전히 여기서 끝났다, 이제 불확실성 없다, 이렇게 볼 수만은 없습니다. 그죠? 여전히 전쟁은 지속되고 있고 불확실성은 남아 있는데 어떤 좀 큰 고비를 하나 넘겼다, 일단 개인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변동성이 폭발할 수 있었죠. 여기서 푸틴이 만약에 뭐라 뭐라 했었으면 지금 S&P VIX가 32 이런데 이게 막 40을 넘어가고 그랬을 수 있었겠죠. 근데 일단 그런 일 없이 조용히 넘어갔으니까 일단 전쟁 이슈는 잠시 좀 소강 상태로 넘어가는 걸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하여튼간 미국의 하락 마감한 영향 받았고 긴축 이슈 이런 것들이 계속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세계 증시는 하락 추세 진행 중이고, 하락 추세 중에 특별히 이상한 거 없이 하락 잘 진행 중입니다. 뭐 중간중간에 뭐 초록색 불 들어온 이런 데도 있지만 이게 뭐 그렇다고 대세에 지장을 주고 그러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예전에는 이제 뭐 저도 아리까리 했었죠. 왜냐, 뭐 어떤 추세가 결정되는 과정 중에 있고 뭐 상승 추세 진행 중이고 이러니까 하락을 이야기하기 어려웠을 수 있는데, 지금은 솔직히 이미 전 세계 증시가 다 하락 추세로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솔직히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딱히 뭐 여러분들께 엄청나게 거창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뭐 큰 문제가 없죠. 왜냐, 제가 엄청난 이야기를 드리지 않아도 지 혼자 알아서 잘 가고 있으니까요. 추세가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비교적 편안하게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 전반적으로 내용들을 좀 살펴봤고요.
오늘 뭐 특별히 할 일 없으니까 간단하게 점검만 몇 가지 하고 넘어갈게요. 코스피 같은 경우 하락 잘 진행되고 있죠. 물론 장 초반에 좀 상당한 속임수를 주더라고요. 갭하락 출발했는데 이 갭을 메워버렸죠. 그죠? 장 초반에 갭 메우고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이 어떤 차분한 하락 요런 게 잘 진행이 되고 있는 듯한 모습이에요. 네. 확실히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은 뭐 요즘에 3, 4%씩 움직일지 몰라도 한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낙폭이나 이렇게 어쨌든 좀 변동성이 작은 모습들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 이게 이상한 게 아니고요. 시장이 뭐 그만큼 어떤 뭐 대세 하락, 뭐 폭락을 할 준비가 뭐 되어 있지 않다, 혹은 뭐 각 시장마다 뭐 어떤 뭐 서로 변동성이 다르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VIX는 S&P, VIX는 32고 한국 코스피, V코스피는 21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그죠? 그런 점들 때문에 이렇게 제각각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 다만 근데 이 서로의 변동성은 다르고 뭐 그럴지 몰라도 다 같이 하락 추세로는 잘 가고 있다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쨌든 슬금슬금슬금 빠지고 있죠. 네, 이런 모습들 확인을 했고, 하여튼 뭐 코스피 잘 빠지고 있다고요. 오늘 장 초반에 이렇게 강하게 오르는 등 어쨌든 요즘에 굉장히 어떤 속임수 이런 것들이 난무합니다. 이런 부분 한번 잘 생각을 해 보세요. 이런 속임수를 어떻게 우리가 알고 대응을 할 수 있냐. 솔직히 알고는 대응 못합니다. 예, 이게 뭐 지식적인 부분으로 커버가 안 돼요. 제가 어젯밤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뭐 속임수라든가 이런 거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지식적인 부분보다 어떤 인문학적인 소양, 어떤 본인의 마음가짐 이런 부분, 심리적인 부분이 훨씬 더 크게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이런 시세들 매일매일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런 거 보면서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지식으로는 어쨌든 좀 커버하기가 힘듭니다. 뭐 기술적으로 뭐 어떻게 어떻게 돼서 이거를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지만 그게 실전 매매에서 그게 그런 지식이 적용되기는 정말 정말 어렵긴 해요. 자, 그래서 아무튼 뭐 잘 빠지고 있다 요 한마디면 될 것 같고요. 어떤 직전 저점 자리, 그죠? 선물, 코스피 선물은 343자리가 어떤 직전 저점 자리가 되고 있는데 이 자리에 어떤 약한 지지력 이런 게 있겠죠, 그죠? 예, 이런 게 있을 거고요. 다만 이제 이 부분의 지지력이 강하지는 않습니다. 왜냐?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급반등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짜불짜불짜불짜불 못 올라가고 버티고 지지력을 확보해야 되는데 시원하게 올라갔다. 다음번에 여기 지지력 확인하러 내려와야 되고 지지력이 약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그죠? 지금 다시 그 자리 부근까지 왔는데 지지력이 약합니다. 그런 점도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하락 추세 차분하게 잘 진행 중이다라는 거. 그래서 포지션 기존에 들고 계신 것들은 홀딩이다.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셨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오늘 67,000원 중요한 자리다라 이야기 해드렸는데 그 자리 테스트 재차하고 아래쪽으로 밀리고 있으니까요. 아, 반등은 일단 끝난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요. 아래쪽으로 한 65,000원짜리의 어떤 지지력이 있긴 있죠. 그 65,000원 밑에 65,000원까지 지지력이 있고 그 위로는 어떤 뭐 지지력이 없습니다. 지금 66,100원인데 종가가 65,000원까지 눈에 띄는 지지력이 없어요. 지난번에 4월 29일 날 급등했기 때문이죠. 이런 점들 우리가 보면서 생각해 봐야 돼요. 아, 반등할 때는 저렇게 급반등보다는 좀 답답하게 이래도 되나 싶은 그런 느릿느릿한 반등이 어쩌면 지지력을 만드는데 더 좋을 수 있다라는 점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간단히 뭐 잘 가고 있으니까 제가 여기다 대고 뭐라 할 말은 없고요. 체크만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중요한 어떤 지지선이 1200짜리 코스닥 150 지수 기준으로 1200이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여기가 1200입니다. 대략적으로 요 정도 자리가 1200인데 오늘 1200을 음봉 몸통으로 이렇게 와장창 붕괴시켰으니까 어느 정도 좀 신뢰도가 있고 믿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이 최근 몇 거래일 동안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약간 낙폭이 조금 좀 있긴 있습니다. 이게 적게 빠진 거는 아니에요. 좀 급하게 움직이고 있고 좀 많이 빠지는 경향이 없지는 않습니다. 오늘 중요한 지지선인 1200짜리가 붕괴됐기 때문에 솔직히 1200짜리에서 뭐 계속 갈 수도 있지만 계속 아래로 더 갈 수도 있지만 1200짜리 붕괴에 대한 신뢰도를 좀 확인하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좀 하락이 좀 쉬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뭐 개인적으로 좀 있습니다. 그 정도. 하여튼 근데 이 나머지는 이미 뭐 잘 가고 있어서 중장기적인 측면에서는 딱히 드릴 이야기가 없습니다. 이거 코스닥 150 지수인데요. 줄을 제가 여기다 쳐놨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의미 없어졌으니까 이 줄이 밑으로 좀 내리자면은 대략적으로 여기 어디가 1200이란 자리입니다. 그죠? 여기 어디 1200이란 자리인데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뭐 1200이 아닐 수 있긴 한데 1200이 아닌데 근데 이제 대충 이야기하자면 1200이에요. 왜 1200이 중요하냐? 이 자리가 보시면 여기 그 2020년 10월 달쯤에 만들어놨던 저점이 1200 부근이거든요. 이 자리가 붕괴되면 이제 완전히 이제 하락 추세인 겁니다. 이제 그죠? 이 자리가 그러니까 넥라인인 거예요. 이 자리가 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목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말 오래간만에 중요한 자리까지 다시 내려온 거기 때문에 뭐 한 번에 붕괴시킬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죠? 이 신뢰도를 테스트한다고 며칠 정도 좀 시간이 좀 이 주변에서 싸우지 않겠냐, 시간이 좀 걸리지 않겠냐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1200짜리가 여기고요. 정말 의미 있는 라인이다라는 거. 여기가 붕괴되고 나면 여러분들 밑으로는 지지선이 없습니다. 잘 없어요. 뭐 있긴 있는데 그다지 의미 있는 지지선이 없습니다. 여기 밑에는 매물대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왜 그러냐, 여기 2020년 3월 달에 전염병 때문에 시장이 작살나고 나서 급반등을 했지 않냐. 그러니까 급반등하면서 여기 이 부분에 대한 지지력이 별로 확보되지 않고 넘어왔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 지지력 별로 없고, 지금 1200 라인에 대한 싸움만 조속히 끝나게 된다면은 이 아래쪽으로 이제 와장창 본격적으로 코스닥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1200 위쪽까지는 그냥 커피였다고 생각하면 요 밑에는 이제 TOP가 되겠다, 요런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좀 오래된 광고인데, 그죠? 하여튼 요즘 사람들은 이런 비유 잘 안 쓸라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대략적으로 다 이해들 하셨죠. 요 위에는 가짜 변동성이고 이 밑에가 진짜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이야기를 해봤고요. 오늘 뭐 별로 점검할 거 없습니다. 하여튼 잘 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뭐 만약에 뭐 내가 어떤 나는 뭐 매매를 좋아하고 이러신 분이면은 요 1200 싸움 잘 보셨다가 여기 이런 데서 한 숟가락씩 얹고 뭐 그런 거 하시면 되겠죠. 다만 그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뭐 어때요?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1200이란 자리가 중요한 지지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런 자리에서 오늘 당장 이걸 추격을 하냐? 솔직히 그죠? 그건 조금 좀 머리를 긁적긁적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건 좀 생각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솔직히 뭐 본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 뭐 추격하거나 그럴 수 있는데, 그죠? 아직은 좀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이 1200 저 싸움이 완벽하게 다 끝나서 완벽하게 이제 저 1200이 붕괴가 되고 나면 그러면은 이제, 예, 그러면은 이제 뭐, 예, 그럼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이 자리는 숏 포지션 추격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중요한 지지선이니까요. 그리고 지지선까지 단 3거래일 만에 좀 빨리 내려왔으니까 좀 조심하자. 숏 포지션. 예, 요 정도 이야기. 근데 어쨌든 이 중요한 자리니까 붕괴되면 의미가 클 거다라는 이야기 정도 했습니다. 요까지 보고요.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잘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1270원 돌파 안착 해갖고 1270원짜리에 대한 지지력을 2거래일째 확보하면서 우상향 잘하고 있습니다. 약간 뭐 속도가 빠르고 overshooting기가 좀 빠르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냥 괜찮습니다. 솔직히. 요즘 위안화 움직임이나 달러 인덱스 같은 거 움직이는 걸 생각을 하면요, 이 원달러 환율은 전혀 과하지가 않고 잘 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참 코스피뿐만이 아니죠. 사실 한국 시장 투자자분들이 이제 특히 하방 투자자분들께서 이 부분을 이제 짜증나 하시더라고요. 원달러 환율은 저렇게 잘 올라가고 있는데 환율에 비해서 너무 주식시장이 강한 거 아니냐라는 생각하실 수 있는데 충분히 논리적인 생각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긴 맞는데요. 근데 이 주식시장에는 뭐 슈팅이라는 개념들이 좀 많이 있고 변동성이란 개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은 뭐 사실 지금 주식시장이 이렇게 비리비리하게 아 정말 강한 애라고 생각, 이게 딱 이상할 것도 없긴 합니다. 다만 어쨌든 그 시장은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분명히 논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움직여 줄 겁니다. 환율이 저렇게 치솟고 있는데 아직 그 부분이 코스피에 반영이 좀 잘 안 되고 있는 것 뿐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 때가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아직 코스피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확대될 때가 안 된 거예요. 아직까지는 그죠? 뭐 340 이런 자리가 붕괴가 되거나 아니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1200짜리 이런 게 완전히 와장창 하거나 그래야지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코스피 코스닥 지금까지는 답답한 구간 하나 있었으니까 환율이 저렇게 올라도 주식시장이 좀 반응이 좀 시원찮았을 수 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도 좀 보고 있는데요. 하여튼 언젠가 때가 되면 분명히 이 지금 환율이 이렇게 올랐는데 주식시장이 강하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서운함은 눈 녹듯 사라질 겁니다. 어느 순간에요. 근데 그게 지금은 아닐 거예요. 그죠? 말씀드렸다시피 변동성이 확대될 어떤 그런 구간이 아직 아니고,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서야 막 하락 추세로 들어서고 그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뭐 지금 당장 야 환율이 저렇게 됐으니까 코스피가 개폭락을 해야 되고 그런 이야기는 조금 좀 무리일 수도 있다. 조금 서운할지 모르겠지만요, 하방 보시는 분들이. 근데 뭐 일단 좀 시간을 좀 기다려 봐라 라는 이야기밖에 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아무튼 시간이 다 해결해 줄 거라고 봅니다. 주식시장 이 바닥은 어쨌든 중장기적으로 보면 분명히 논리적으로 움직이거든요. 단기적으로는 논리적이지 않을지 모르는데 중장기적으로는 꼭 논리적으로 가니까 그런 부분 너무 서운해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드리고요. 그죠? 그 중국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저기 위안화가 중요한 거죠. 위안화만 보면 되겠습니다. 위안화 같은 거 보시면 이렇게 강하다고요. 그죠? 이런 것들 생각해 보면 사실 원달러 환율 움직이는 거는 매우 건전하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겠죠. 아무튼 이 약간 슈팅기가 있는데 슈팅기를 지금 소화를 하고 나서 조정을 주고 나서 지금 더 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 이래도 되나 싶긴 한데요. 요즘에 진짜 이 비상식적인 일들이 굉장히 좀 수상한 일들이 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시장이 지금 이 과잉 유동성으로 인해서 좀 제정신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떤 좀 미친 시세, 정말 미친 시세라고밖에 표현을 못 하겠어요. 정말 이런 미친 시세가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안 그래도 오늘 어제 밤에 올린 영상에도 뭐 누가 뭐 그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비이성적으로 좀 올라가는 끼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런 애들이 비이성적으로 올라간다라고 해서 여기서 지금 바로 숏 잡으면은 큰일 날 수 있다고요. 왜냐, 지금 굉장히 비이성적인 시장이니까요. 그럴 수 있다고요. 예. 그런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고유동성, 그 유동성이 굉장히 많은 상황에 처해 있어서요. 그래서 이런 변동성 충분히 나타날 수도 있는 거다. 어떤 일부 자산에 따라서는요. 그러니까 여기다 대고 지금 이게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거 기술적으로 봤을 때 너무 과잉하니까 이걸 숏을 쳐야 된다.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생각들 지금 특히 강한 게 뭐예요? 금리도 겁나 강하죠. 야, 금리가 이게 역사적으로 강한데 이거 역사적인 변곡 아래쪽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숏 잡는다. 이거 위험할 수 있다고요. 이런 거. 아직까지 위로 잘 가고 있고 멈추지 않고 있다고요. 물론 과잉합니다. 과잉해요. 엄청나게 과하고 오버해요. 너무 뜨거운 건 사실인데 너무 뜨겁다고 해서 꼭 식으란 법도 없습니다. 주식시장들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이런 구간들에서 숏 포지션 잡는다고 얼마나 가슴들이 탔습니까? 엄청나게 뜨거웠거든요. 이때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꺾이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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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물론 지금은 꺾이고 있지만 이게 근데 문제는 언제 꺾일지 이런 게 정말 잡아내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계속 말씀드리는데 요즘 뭐 달러라든가 금리라든가 이렇게 진짜 너무나 좀 미친 듯이 움직이는 게 있어서 얘네들을 숏을 치고 싶은 욕구가 막 피어오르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분명히 투자자라면은 이런 호기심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이런 것들 좀 억누르셔야 되겠다라는 거. 아직 멈추지도 않았어요. 잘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올라갈 이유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자. 숏 포지션은 아직은 절대 아니다 이런 거예요. 그죠? 잘 올라가고 있는 거에다 대고 찬물 끼얹는 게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달러 같은 경우도 그래요. 야, 이거 숏 치면 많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아직 안 멈췄어요. 상승도 안 멈췄고 상승을 정당화할 만한 이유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칫하면 대폭등, 자칫하면 슈팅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 위안화 보면서 그런 이야기 드렸어요. 위안화도 솔직히 이런 거 보면 여기서 쇼 치고 싶잖아요. 근데 이게 잘 안 먹힐 수 있습니다. 요즘 시장이 비이성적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점들 좀 주의하자. 이런 차원에서 이야기 드려봤습니다. 투자자로서 그런 호기심 가질 수 있어요. 야, 이쯤 됐으면 떨어질 때 됐지. 근데 호기심과 실전 투자는 조금 좀 구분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를 살펴봤고, 오늘 미국 주식시장은 글쎄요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이제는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죠? 박스권 하단 자리죠. 예, 중요한 자리는 이미 이제 붕괴됐다. 확정이 난 거고요. 제가 봤을 때 일단 금요일 날 이건 이미 금요일이 아니 목요일 날 이미 확정 난 거예요. 그죠? 어떤 의미 있는 라인, 뭐 넥라인 그런 라인이죠. 여기가 목이다 하는 그런 중요한 라인이 4175 S&P, 나스닥 13,000 이런 자리들이 사람으로 치면 목에 해당하는 아주 중요한 자리였는데 붕괴됐다라는 거, 목요일 날요. 이건 이미 뭐 땅땅땅 하면서 이거는 확정이 된 겁니다. 확정된 거고, 이제는 이제 추가로 여기서 이제 바로 갈 것이냐, 더 아니면 뭐 좀 쉬었다 갈 것이냐, 이제 이런 거를 고민하는, 그죠? 박스권 하단 자리, 그 자리가 이제 어떤 저항이 되겠죠. 이제 그 자리 싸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자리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디다? 4월 29일 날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
S&P는 금요일날 밤에 턱걸이로 붕괴시켰고 나스닥은 왕창 붕괴시켰죠. 근데 아무튼 뭐 이게 뭐 쉬었다 갈지 어떻게 될지 뭐 잘 모르는 거니까 일단 뭐 어설프게 반등 노리시면 일단 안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어설프게 반등 노릴 때는 분명히 아닌 것 같아요. 하여튼 그 중요한 라인들이 목요일날 이미 붕괴가 됨으로 인해서, 그죠? 전 세계 주식시장이 겨울로 들어왔고 미국은 이제서야 하락 추세가 야 이제 본격적으로 좀 가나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재밌어요. 전 세계 증시가 이렇게 차분하게 오랫동안 빠지고 있다니 정말 놀랍기도 합니다. 원래 하락은 뭐 짧고 굵다고 하는데 정말 신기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락이 얇고 길게 가고 있는지 저도 이해가 잘 되진 않는데, 한국장 같은 경우 어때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5월 달이니까요. 11개월째 빠지고 있어요. 거의 1년이에요. 누가 이런 시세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런 일도 일어난다. 뭐 하락은 짧고 보통 그렇죠. 보통 하락은 짧은데 이번 같은 경우 지금 글로벌 증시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하락이 긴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으니까 아무튼 너무 뭐 마음 급하게 드시지 마시고요. 천천히 우리 진행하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이게 천천히 진행되다 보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수익을 누적시키는 이런 습관, 그런 거 갖고 대응하는 게 훨씬 좀 쉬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반등도 많이 나오고 이 느릿느릿 움직이다 보니까 여기에 맞춰서 내가 매매를 하고자 한다면은 굉장히 뒤통수 맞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가만히 계셨으면 좋겠다. 맨날 드리는 이야기 좀 드려봤고요. 변동성 지수는 좀 조심하시긴 하셔야 됩니다. 변동성 지수는 지금 저항에 와 있어요. 저항에 34, 35 이 정도 자리가 저항이죠. 지금 요만큼만 보여드려서 그런데 이 자리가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어떤 중요한 의미 있는 저항입니다. 이 자리 넘기는 쉽지가 않아요. 글쎄요, 뭐 갑자기 오늘 밤에 푸틴이 이상한 생각을 해가지고 뭐 전쟁을 3차 세계대전으로 확전한다 이러면 혹시나 이게 올라가면서 세계 증시가 갑자기 작년 2020년 3월처럼 박살날지도 모르겠지만 이런 가능성은 개인적으로 좀 낮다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그렇다면 변동성의 추가적인 상승은 좀 제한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일단 하면서 보고 있어요. 근데 변동성의 상승이 제한되고 변동성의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보고는 있는데 그게 그렇다고 반드시 증시가 반등하라는 의미는 아닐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죠? 예. 얘가 내려온다 하더라도 증시는 계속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점 생각해 봐야 돼요. 이게 지금 평상시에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평상시에 변동성 지수 오르면 주식시장 떨어지고 이게 아니에요. 지금 그런 일반적인 관계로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아닙니다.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지금 시장이 정상적인 범위는 아니거든요. 좀 비정상적인 구간이긴 하거든요. 좀. 예.
그래서 이 정도 이야기를 좀 드려봤습니다. 천천히들 하셨으면 좋겠고, 뭐 딱히 드릴 이야기가 없네요. 뭐 수익이나 누적시키면서 그냥 구경이나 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 외에 뭐 한 숟가락씩 내가 얹어보고 싶다 그러시면 저항이 있는 거 저항 확인하시고 반등시 매도 전략으로 나가야지, 어설프게 추격하다가는 지금 이제 또 반등을 맞으면서 아픈 일이 많이 생길 수도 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국제유가 이런 거 잘 올라가고 있고, 하여튼 뭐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